늘, 아, 오늘 그 오늘 며칠이지? 뭐 일요일이고 초등학생들이 저한테 무슨 뭐 인터뷰를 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선생님 뭐 확인증까지 받아왔더라고요. 애들한테 여기까지 오라고 하기엔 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차를 타고 성북구까지 가려고 하는데, 그래서 과연 어떤 인터뷰를 할지 기대가 되는군요. 갑자기 어두워졌어. 아무튼 차 타고 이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략 한 사십 분 정도 달리면 도착하겠죠? 그럼 이만 도쿄! 대광초등학교 여기 도착을 했는데 뭐 이왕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단계별로 한 팀씩 인터뷰 앞으로 뭐 필요하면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초등학생 한 번 했으니까 다음에는 중학생, 고등학생, 대학생 이렇게 세 번의 기회가 남았네요. 안녕 얘들아.
안녕하세요. 우와, 정말 영광입니다, 에드머님.
주변에 편의점 없냐?
아, 있어요. 있습니다.
음료수나 하나 마실까?
아, 위에 준비해놨어요.
아 그래?
네.
개념 있네 너네. 안녕하세요.
제가 오는 게 좀 노가다일 수 있습니다.
이곳은 대광초등학교. 너네 몇 학년이야?
육 학년입니다.
육 학년?
네.
이야, 어, 뭐야 저 내 자리야?
네.
무슨 뭐 청, 청문회야 이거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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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뭐야? 아, 감사합니다.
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?
유튜브는 사실 제가 되게 오래전에 시작을 했어요. 원래는 이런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어, 음악 관련해서 영상을 올리다가 제 지인의 지인 통해서 최고기라는 분을 알게 되고 그분 통해서 이제 유튜브를 제대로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초반에는 이제 게임 방송을 했어요. 아프리카에서. 근데 인기가 없더라고. 재미, 재미도 없고 제가 원래 게임을 잘 못해가지고 제가 심심해서 한번 치킨을 먹었는데 사람들 반응이 좋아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먹방을 위주로 하면서 지금 채널의 주 콘텐츠는 이제 먹방이 됐죠. 어, 쉬는 시간이다. 나 그만해. 나 쉬는 시간 아니야. 아, 쉬어야 돼. 다 됐나요?
네.
아, 사인?
아, 네. 잘 안 나와?
이름 뭐냐?
반짝이는 구름을 헤치고 날아라 날아라.
저희 뭐 인기가 이 정도입니다. 거의 뭐 초통령이라고 볼 수 있는데. 그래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?
에드머님을 직접 처음으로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
그치?
네.
바람이 분다.
에드머님, 이 여기 여기 있는 이 친구 한- 아니 그 에드머님은 팔씨름을 하면 이, 이길 거예요.
팔씨름? 여러분, 제가 초등학생이랑 팔씨름을 하고 있습니다.
준비 시작.
역시 초등학생들은 저한테 안 돼요, 여러분.
해볼래요. 저 해볼래요. 준비 시작.
어.
와우, 그래도 아까 쟤보다 세다.
아니 빨리
힘겹게 이겼습니다. 야, 가자.
빨리 가시죠.
여기 김 실장 여기 정비 좀 해.
네.
박 팀장 여기 이것 좀 정리해야겠는데?
어디 어디 팀장.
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얘들아, 이렇게 여정이 끝났습니다.
네.
저 이제 집에 가야겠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끝났네요. 이렇게 집에 가서 작업하겠습니다. <laughs> 어? 훨씬. 어주똥.